님을 기다리고 있어요. 오, 오, 거야.
오늘은 하늘.
응, 오늘은 날씨가 괜찮네.
하지만 바람, 공기가 치즈 냄비 돈까스 엄청 맛있어 보인다.
응, 저거 맛있겠다.
어, 엄마 치즈, 나 냉모밀
나는, 나도.
냄비 돈가스잖아, 너. 치즈 냄비 돈가스. 나 가츠동. 우, 우동 왜 안 줘? 나. 너 가츠동 줄까?
하려고.
무슨 거품?
목욕.
응?
위에 별 모양이랑 우주 모양 아니거든?
위에 거 동그란 거에.
이거?
아니, 아니, 요거.
아니, 우주 한 개랑 동그라미 하나 할까? 아니면 이거 두 개 별이랑 우주 있는 거 같이 세트로 된 거 하나 사볼까?
어, 좋아할까? 이거 예쁘지 않아?
응, 예쁘네.
이거. 좀 그렇, 그렇게 혼종은 아닌데 이상한. 혼종은 아니지.
입고 된다고 하던데.
이거 동영상 줘.
아, 네. 산토리 있으면 사고 싶.
김샬로 포프리 오히려 오십 퍼센트 반값에 담아드립니다. 지금 오세요. 첫 추가세니까 놓치지 마시고. 자, 앉아서 반값을 몇 킬로 드릴까요? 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하셔서 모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추가.
없네?
하바네로만.
아니, 여기 레고 있잖아, 레고. 조용 잘하고.
헐. 고기가 눌리고 있어.
고기가 깔렸겠다.
엄마. 몇 개? 몇 개 가져가도 어, 그래.
네 개 할까?
네 개 하자. 그래.
다섯 개 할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가 또 도착해서 뜯어볼게요. 이거는 쿠팡이고요. 음, 칫, 칫솔은 자주자주 교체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 살 때 많이 사놓는 편이에요. 오늘도 올리브영.
이거는 넘버인즈 사 번 얼음장 팩이에요. 이게 친구 집에서 한번 써보고 나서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엄청 자주 주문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붙이고 있으면 얼굴에 열감이 확 내려가면서 진정이 빨리 돼서 좋아요. 그리고 토너. 토리든 거는 처음 써보는데 이것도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. 지금 넘버즈인 토너 쓰고 있는데 그것도 좋은데 새로운 거 써보고 싶어서 지금 쓰고 있는 거 다 비우고 이거를 써보려고요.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에요.
나도 몰라, 잠깐만, 넣었어?
아니, 넣을까? 넣어요?
이응, 이응, 너.
성장.
오, 오. 근데 처음에는 재미없어, 근데. 나중에 가야 돼, 좀. 이제 좀 재밌어지.
예쁘다.
음. 어, 이제 좀 재밌어지. 이제 본색을 드러낸다, 내 녀석.
공곰 버터 크로와상 생지고요. 야식으로 반죽 튀어나왔다. 와우! 이거를 한번 뒤집어줘서 다시 구울게요. 두 개다.
빵빵 얼어서 잘 안 나와요. 오, 대박. 그래서 또 택배를 뜯어볼게요. 이렇게. 이거는 쿠팡. 이거는 타요 장난감 세트예요. 친구 애기 주려고 하나 구매했어요.
이거는 나이키 공홈에서 구매했어요.
짠! 신발 박스예요.
헉, 너무 크나? 아니겠지? 이거는 제 운동화는 아니고 아들 운동화예요. 아니 무슨 발이 너무 빨리 커서 신발을 일 년도 못 신어요. 작년 가을에 백화점에서 신발을 사줬는데 그게 작다고 안 신더라고요. 나이키. 그리고 애들은 여기 끈 묶는 걸 너무 귀찮아해서 이번엔 끈 없는 걸로 사봤어요.
음. 잡아, 이렇게, 이렇게 잡는 거야, 이렇게. 손가락 잡아봐. 이렇게 탁 잡고, 이 손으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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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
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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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되게 잡는 부분이 부드럽다.
이렇게. 좋아? 맞지?
음.
딱 너한테 사이즈 맞지?
전 지금 미쳤어요. 급발진으로 치킨 굽는 중.
뭔 소리야?
오늘은 미용 필기시험 치러 가는 날이에요. 아니, 어제 자기 전에 한번 보고 잤어야 됐는데 야식 먹고 그냥 자버렸어요. 야식 먹고 맥주 마시고. 도착했어요. 잘 갔다 올게요. 화이팅! 국물 떡볶이랑 튀김, 고구마 치즈볼, 오징어, 김말이 만두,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새우볶음밥.
いただきます。
와. 음.
음. 안에 살이 통통해. 떡볶이에.